방송이 전현무의 집이 또 변신했다. 8월 15일 방송된 MBC 예능 나 혼자 산다, 이하 나혼산 609회에서는 전현무의 집이 무지개 회원들을 놀라게 만들었다. 이날 전현무의 침실을 본 무지개 회원들은 맨날 새로운 게 있다. 뭐 세트장이야 저기, 너무 과해서 미치겠다라며 당황스러워했다. 침실벽 한쪽에 기업, 병원, 지하철역에서나 볼 수 있는 실내 정원이 생긴 것. 전현무는 전 풀과 식물을 좋아한다. 집에 별짓 다 했잖아. 식물을 키워보려고 했다가 다 죽이고, 안 죽는다는 식물도 키우다가 죽이고, 도저히 식물 쪽이 아닌가 보다 했는데 알아서 키워주는 곳이 있더라. 매달 얼마씩 내면 정기적으로 와서 수쳐주고 물 갈아주고 업체의 손길을 받으니 살더라고 설명했고, 기안 84는 인도 부자 같다며 감탄했다. 전현무는 식물을 키우고 싶은 욕구도 있지만 목이 안 좋아 가습이 중요한데 인공 가습보다 자연 가습이 도움된다고 해서 나사가 인정한 공기정화 식물을 키우고 있다. 이파리가 다 예쁘다고 식물을 키우게 된 이유도 전했다. 이런 식물은 무려 거실에도 있었고 무지개 회원들은 너무 과해서 재밌다며 웃음을 터뜨렸다. 한편 전현무가 거주 중인 서울 강남구 삼성동 아이파크 삼성 슈나오 평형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전현무가 이사 올 당시인 2021년에는 40억 중반대에서 거래되고 있었다. 해당 평수는 지난해 8일 61억 원의 거래가 성사됐다.